영화 속에 등장하는 스니커 시리즈. 영화 속에는 수많은 패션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는 영화의 중요한 모티브가 되었거나 깊은 인상을 남긴 제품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영화 속에 등장했던 스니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to the Future 원, 투. 시간여행을 소재로 한 삼 부작 코미디 어드벤처 영화입니다. 나이키 브루인 레더. 주인공 마티 맥플라이의 상하이의 데님과 버건디 패딩조끼 패션의 마지막을 완성시켜주는 나이키 스니커입니다. 나이키 맥. 미래로 간 주인공 마티가 브라운 박사에게서 받은 자동으로 끈이 묶이는 power lacing 기능이 있는 나이키 스니커입니다. 나이키는 영화에 등장했던 이 모델을 실제로 출시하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모델은 영화와 동일한 디자인과 라이트만이 작동되는 첫 번째 나이키 맥을 출시하고, 이천십오 년 모델은 드디어 자동으로 끈이 묶이는 power lacing 기능이 포함된 나이키 맥을 선보입니다. 비록 모두가 가질 수는 없는 한정판 모델이지만 영화 속 꿈을 현실화시킨 나이키. 이 기술을 이용하여 일반 소비자도 비교적 구매가 가능한 모델인 하이퍼 어댑트 일 점 영을 출시하게 됩니다. 로키 투. 가난한 무명의 복싱 선수가 우연한 기회를 얻어 세계 챔피언과 시합을 벌이는 감동의 스포츠 드라마입니다. 컨버스 척 테일러 올스타 클래식. 그레이 컬러 운동복과 블랙 컨버스를 신고 트레이닝의 최종 목적지인 정상에 올라 승리를 향해 손짓하는 장면은 패션 아이템 이외에 스포츠 브랜드로서의 이미지를 각인시킨 컨버스 스니커즈입니다. 포레스트 검프. 지능은 낮지만 순수한 마음을 지닌 주인공의 파란만장한 삶을 그린 영화입니다. 나이키 코르테즈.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는 숙명적인 사랑 제니에게 나이키 코르테즈를 선물 받습니다. 코르테즈와 함께 그녀가 떠난 후에도 그녀를 기다리고 코르테즈를 신고 미국 대륙을 횡단합니다. 검프와 제니를 연결시켜주는 영화의 중요한 도구가 되어준 나이키 코르테즈 스니커입니다. 덩크슛. 백인은 점프할 수 없다라는 원래 제목 대신 당시 국내에는 덩크슛이라는 제목으로 개봉됩니다. 백인 빌리와 흑인 시드니가 길거리 내기 농구를 통해 우정을 다진다는 농구 영화입니다. 나이키 에어 커맨드 포스. 주인공 빌리의 농구화로 나이키 최초이자 마지막 에어 펌프 농구화입니다. 나이키 에어 플라이트 라이트. 주인공 시드니의 농구화로 경량성과 탁월한 cushioning을 가진 감각적 디자인의 농구화입니다. 농구 소재인 영화로 에어조던, 리복 펌프 등 기타 많은 농구화가 등장합니다. 에일리언 투.
아바타로 유명한 제임스 카메론의 초창기 영화로 외계 생명체를 소재로 한 에스에프 호러 영화입니다. 리복 에얼리언 스탬퍼. 영화 포스터에 주인공 리플리가 신고 나와 존재감을 배가시킨 모델입니다. 리플리가 소속되어 있는 웨이랜드 유타니 코퍼레이션의 작업화입니다. 스페이스잼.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 주연을 맡은 농구 소재의 실사와 애니메이션이 결합된 영화입니다. 나이키 에어조던 일레븐. 몬스터 팀과 루니툰 팀과의 경기에서 조던이 신고 나온 모델입니다. 조던 신발 가운데 팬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어조던 일레븐이 등장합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컬러의 모델은 영화 이름을 따서 에어조던 일레븐 스페이스잼이라고 부릅니다. 이 밖에도 조던 투, 조던 세븐, 조던 나인 모델이 나옵니다. 조지 오브 정글. 유머와 패러디를 바탕으로 타잔을 풍자한 디즈니 영화입니다. 나이키 에어모어 업템포. 마이클 조던과 엔비에이 시카고 불스팀의 주역인 스카티 피펜의 농구화 모델입니다. 영화에서 정글의 왕 조지의 탁월한 운동 능력을 가감없이 보여주는 장면에 등장합니다. 킬빌. 여성 킬러가 자신의 삶을 파괴한 조직원을 찾아가 잔혹하게 복수하는 내용을 그린 영화입니다. 오니츠카 타이거 타이치. 오니츠카 타이거 최고의 히트작으로 강렬한 옐로우 컬러는 오니츠카 타이거를 다시 한번 세상에 알리게 됩니다. 이소룡을 오마주한 옐로우와 블랙 컬러의 조화를 이룬 트레이닝복 코디는 타이치 스니커에서 비로소 완벽해집니다. 아이로봇. 이천삼십오 년 미래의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과의 관계를 그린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컨버스 아이로봇. 주인공 윌 스미스의 스타일을 완성시켜주는 블랙 가죽 컨버스가 등장합니다. 영화 초반부 윌 스미스가 어렵게 구했다면서 매우 강조하는 컨버스 아이로봇 스니커입니다. 컨버스를 보면서 죽이는데 라는 직접적 피피엘이 유명한 장면입니다. 독타운의 제왕들. 실화를 바탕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엘에이 스케이트보더들을 다룬 성장 영화입니다. 반스 어센틱. 젊음과 열정의 스케이트보더 문화를 상징하는 반스. 반스의 첫 번째 제품인 어센틱 네이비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나옵니다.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주가 조작으로 월스트리트 최고의 억만장자가 되었던 희대의 사기꾼 조던 벨포트의 실화를 다룬 범죄 영화입니다. 나이키 코르테즈. 억만장자가 된 조던은 돈과 여자 그리고 마약에 매일 취해서 삽니다. 평소 집에서 조던은 편안하고 평범한 트레이닝복과 나이키 코르테즈를 착용합니다. 마약에 취해서 자신의 람보르기니 승용차까지 기어가는 명연기 때문에 나이키 코르테즈가 더욱 눈에 띕니다.
스티브 잡스. 무대 뒤에 보여지는 잡스의 천재적인 재능과 열망, 그리고 인격적 결함을 그려낸 영화입니다. 뉴발란스 구구일. 스티브 잡스를 상징하는 안경, 블랙 터틀넥, 리바이스 청바지, 그리고 뉴발란스 구구이. 원래 잡스는 구구이 모델을 신고 다녔으나 영화에서는 단종된 구구이 그레이 모델 대신 구구일 그레이 모델을 신고 나옵니다. 킹스맨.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악의 무리를 막는 영국 스파이 액션 영화입니다. 아디다스 제레미 스캇 윙 이 점 영 픽셀. 초반 킹스맨 요원이 되기 전 주인공 에그시는 자유로운 자신의 캐릭터를 보여주기라도 하듯이 아디다스 제레미 스캇 저지와 윙 이 점 영 픽셀 스니커를 신고 등장합니다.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을 공유하는 슈퍼히어로들이 등장하는 영화로 어벤져스 다음 영화입니다. 아디다스 아디제로 프라임 부스트. 어벤져스에 등장하는 슈퍼히어로 퀵실버가 착용한 모델입니다. 퀵실버의 캐릭터인 빠른 스피드를 일체감 있게 표현한 스니커입니다.